와, 이 템 뭐야 이거. 와. 상관 내가 유리하니까 W 안 쓰는 쪽으로 해갖고 딜교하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런 게 좋을 것 같아.
아, 너무 짧게 썼다. W. 평타만으로 저렇게 했는데, 아, W 잘 썼으면 비교 이득 받는데 나. 요즘 빠지고 딜러 올라 했는데.
뭐야, bottom 왜 선일을 찍으라니까 더 말리고 있어.
뭐하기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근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라인을 미네 애들이. 선일 찍었는데? 졌다. 우리 애들이.
그러느냐? 헐.
우리 애들이 졌다. 아, 제발 좀.
저 이렇게 체전이 빨라? 레오나?
이번 너야, 수고해. 잡았지, 이것도?
아, 뭐야, 전판 잔나 해갖고 스마트폰 아니야. 이거 강 나오지 않아 이거?
응, 강 나와. 지금 뛰고 있어, 거기. 그래서. 아, 탈력 온다.
와, 나 E 피했어.
밑으로 빼, 밑으로, 밑으로. 천천히, 천천히. 어? 이 죽냐?
살았어, 살았어.
제발, 제발, 승전.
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먹어.
나이스. 응,
내가 앞에서 맞아줄게.
응. 지금 간다, 지금 간다. 뭐야, 이건? 슬로우까지. 사기네.
이런 미드 냄새 많이 나겠다.
야, 니 좋은 거야?
아, 내가 지는 거야.
아, 니가 진 거야? 아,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 이거 왜 이렇게
<laughs> 이번 jungling 할 시간이 없는데?
잘 불러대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안 와.
나도 감, 나도 감.
잡아줘. 그치. 야!
여기 보여? 여기 보여?
어, 보여. 나 블루 아직도 못 먹었어.
<laughs>
4분인데. 5분 됐네? 야, 근데,
아, 미드 레오나 좀 <laughs> 에반데?
개 힘드네. 케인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굴려. 100점인데?
내가 1렙 때 아마 딜교만 잘했으면 내가 솔킬 땄을 거야. 됐어.
아, 진짜 100점인데 이거는.
와, 렙차 많이 난다 이거. 어쩔 수 없다.
야, 네 주변에 걔 있어.
나 뒤에서 경험치가 조금 빠른 중.
니 그러면 이거 조심해라.
갈 데가 미드밖에 없어 지금.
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렇네.
어?
탑형 젠장
어? 쟤 집 갔다 왔고 쟤는 집 안 갔다 왔는데?
차이.
걔 있고.
1,800원 있다, 야. 아, 젠장.
야, 6이다. 야, 이거 잘못하면 다이브 당한다 이거. 해야 된다.
아이고, 조심해. 그냥 바로 뺀다. 카이저 치고 모르간 치고. 미쳤. 한 번 더 가라, 더 하라 이 소리네.
그래서 다 받아먹었지. 렁.
<laughs>
딴 척 한번 해주고 미드 뗍니다. 야, 좀만 천천히 가주지. 에이. 나도 먹고 싶었는데.
이거는 혼자 한다. 오케이, 그럼 됐다. 끌었다. 모르가나 노리지. 근데 이템? 진짜 전멸 없음, 전멸 없음. 둘 다 전멸 없어. 근데.
아, 까낭이지. 야, 이제 거기까지만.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와, 6렙이야.
응, 튀어. 튀어. 튀어.
좀 뒤에서 약간 간만 봐줄까?
그래도 좋지. 한번 봐줘.
풀만하지 않냐?
응, 그러니까.
갔다 올까?
바로 가, 바로 기. 살려, 살려, 잡아.
나이스.
<laughs>
이게 크게 있다니까. 필링? 느낌.
그러니까. 다 쎄뺑이네. 나이스. 좀 더 jungling 못하게 해주지.
아, 쌍밥 먹고 싶었는데 아쉽다.
거함이었으면 이미 죽였다.
한번 놀러 오실?
응, 가실.
아, 애 보이면, 애 보이면.
잠시만, 가실.
앞부터 갔다. 이들은 천천히 에피타이저를 즐겨.
응.
좀 안 보이는데 얘?
나이스. 이거지. 미드 내가 막을게. 니 편하게 갔다 와. 아, 레온이 너무 아픈데, 이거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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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야.
나이스!
어? <laughs> 너무 아파, 레오나. 레오나 내려간다. 궁 뺐다. 레오나 궁 뺐다. 레오나 간다. 레오나 간다. 노궁. 레오나 노궁이야. 미드 미는 게 좋겠다.
잘생김의 황제를 찾아줘.
아, 이제 레오나 좆됐다.
얘 네오나 템이 나 그렇게 가지.
로밍을 다니는데 안 다니잖아.
얘 로밍 따라가려고 어떻게 탄 거 같은데.
건데 안 되지. 미드 아예 버리고 그거다 해.
당연하지. 나 어느 정도만 먹고 싸우는 스타일.
올라간다. 둘 다 올라간다. 나도 가는 중.
여기 와드, 여기 와드.
응, 응. 이거지.
아, 되는데.
아, <laughs> 저거 심해, 너무. 아, 용인데. 저거 좀 봐줄 수 있나? 아, 아파. 야, 제 프레스티지야? 중국 당면?
<laughs> 중국 당면.
여기 와줘라.
몰라? 언제 잘지 모르겠다니까. 맞지?
응.
사람 5명이 안 되잖아, 자랑하려 해도. 그지? 자랑하면 나 집 질게 말고 싶은데 지금.
땡겨서 먹자. 아, 니 미드가, 니 미드가.
아, 왜 먹을게 그럼.
아, 이거 레오나 잡고 싶은데. 솔킬이 안 된다.
레오나는 못 잡아.
체력이 너무 많아서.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있긴 한데.
됐다. <laughs> 충분하지, 그 정도는. 바다 나왔네.
무빙으로는 나 못 따라오지.
나이스.
레오나 하면.
와, 리얼 백정이다. 정글. 이제 정글 먹는.
하루 종일 정글 먹은 탈리아도 있긴 한데 뭐 상관없어. 빙결강화 약간 어떨까?
빈결락할. 딜이 모자라지 않을까?
그거 쌉인정.
이건 때문에. 안 그래, 감전 때문에 딜 더. 아, 리얼 근데 라이 서포터 개웃기네, 이것도.
<laughs> 서폿이 4명이야 4명.
그러니까.
내가 더 낫지. 제 CC가 좀 많긴 한데.
CC기 진짜 그냥 똥 싸게. CC 싸게.
니는 에어본 셔틀 임마.
아씨. 억울하지만 인정해야 된다.
핑아 있겠죠?
핑어를 애들 안 사네. 나 핑어 진짜 많이 사고 있는데 요즘.
난 진짜 많이 지우고 있는데.
진짜 대박. 응.
걱정 노 절대 안 따임.
오케이. 여기 뭔가 보였음.
가든가.
어, 안다 얘. 나 위치.
그렇네. 야, 나 더블 쿨?
네, 맛있어.
천천히.
맛있어 보여? 네, 맛있어 보여?
킹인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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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인중.
가는 중, 나도 가는 중.
어때? 간 보는 식으로 하면서 들어가기.
슬로우.
예.
어?
이거요?
어, 해봐라. 이거 전멸로 피해주고. 나이스, 뭐야 이거 또. 강타?
나이스? 끌어들임? 저면 안 빼도 되는데.
응.
약간 뒤에서 간 보고 딱 확실할 때 들어가는 거죠, 원래.
어? 아, 이게 내려짐이네. 잡았다.
야, 늑대!
잡았다, 그래. 못 잡았어?
오, 늑대 자꾸 지랄해! <laughs>
뭐?
갑시다. 일로 와, 임마. 나 합류함?
응.
나는 지금 나.
외부는 몇 개 버려도 되거든 나는. 합류가 중요합니다. 뭔날?
뭔날. 쓰레쉬 집 갔다.
상관없어 상관없어. 나 진짜 미드 라운을 너무 편했어.
신기하다. 나 바다용은 싫은 게 용 잡을 때 슬로우 걸리네. 들고 있을 때.
용 애초에 다 슬로우 있지 않아?
아니야, 아니야. 바다용만 있어.
탈리아 괴롭히고 싶은데.
아, 또.
탈리아 내 건데.
잠시만, 탈려. 어? 응? 응? 잠시만. 잠시만. 좋았다.
<laughs> 탈리아 맛있다. 형, 일로, 일로, 일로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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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이스.
이거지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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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나이스, 살렸고.
나이스. 뭐야, 이거. 젠장하잖아. 너무, 너무 잘하잖아. 이 판은 이거 가도 되겠다.
죽음의 무도.
죽도. 깔끔하게 2연승 가겠는데?
무한 연승 중이잖아, 일단.
우리 6연승. 저기요? 아이씨. 레넥톤 체력은 진짜 미쳤다. 나는 지금 너
나 정글 괴롭히는 거 왜 이렇게 행복하지?
행복함. 그냥 애들 죽는 게.
맞아.
거의 원콤이잖아.
진짜 나 미드 레오나라서 편했다니까. 그냥 맞아도 피 채워서 되니까. 로밍도 내가 더 많이 다녔고. 게임을 승리했습니다. 좋아요.
이겼어?
이겼어. 끝.
뭐야?